해리엇 터브먼, 자유를 향한 모세, 지하철도의 영웅. 천팔백이십이 년 메릴랜드주에서 노예로 태어난 아라민타 로스, 훗날의 해리엇 터브먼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목화밭과 숲에서 혹독한 강제 노동과 함께 잔인한 폭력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특히 십 대 때 머리에 심한 부상을 입어 평생 발작과 두통에 시달렸지만 오히려 이는 그녀에게 영적인 경험과 강한 신념을 심어주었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이십칠 세의 나이에 그녀는 사랑하는 가족과 남편을 뒤로하고 오직 자유를 향한 열망 하나로 죽음을 무릅쓴 탈출을 감행합니다. 오직 북극성만을 길잡이 삼아 숲과 늪지를 헤치며 노예제가 없는 북부 펜실베이니아주에 도착하여 마침내 자유를 쟁취했습니다. 자신의 자유를 찾았지만 터브먼은 가족과 동료, 노예들의 비참한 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죽음의 땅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무려 열아홉 번 이상 노예주가 있는 남부로 잠입하여 수백 명의 노예들을 자유의 땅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가 활용한 것은 노예 해방을 돕는 비밀 조직이자 탈출 경로인 지하철도였습니다. 터브먼은 뛰어난 위장술, 비범한 담력, 그리고 정확한 지리 감각으로 탈출의 모세라 불렸습니다. 그녀는 밤에만 이동하고 추적자들을 따돌리기 위해 강물을 건너거나 총으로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열아홉 번의 위험한 여정 동안 단 한 명의 실패도 없이 가족을 포함한 약 삼백 명의 노예들에게 자유를 선사했습니다. 남북전쟁이 발발하자 터브먼은 단순히 탈출 안내자를 넘어 연방군을 위한 간호사, 요리사, 그리고 뛰어난 첩보원과 정찰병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녀는 천팔백육십삼 년 콤바이 강 습격 작전을 직접 지휘하여 칠백 명 이상의 노예를 해방시킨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지휘관으로 기록됩니다. 전쟁 후에도 그녀는 노예 해방된 흑인들과 노인들을 위해 요양원을 설립하는 등 사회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십삼 년 삼월 십일 해리엇 터브먼은 구십일 세의 나이로 뉴욕 오번에서 사망했습니다.